지금 정확히 2시 되면서 이제 원자재 시장 휴장에 들어갔습니다. 3불 72 현물가. 오늘 3불 76까지 올랐었죠. 어저께와 비슷한 패턴, 한 차례 조금 더 뛴 거. 어저께도 이제 끌어올리다가 한 차례 뚝 떨어졌었죠. 마찬가지로 오늘도 계속적으로 끌어올리다가 그리고 장 후반에 조금 꺾이면서 끝이 났습니다. 3불 72. 지금 현재 움직임 보면은 천연가스 현재 2월 요 날씨가 예상보다 계속적으로 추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뭐 일부 지역에서는 예년보다 좀 추운 지역이 많고, 이번 주 요 재고량 발표 전후에서 한 차례 더 뛰어 올라갈 수도 있죠. 저는 주로 이제 위에서 인버스 진입을 주로 하고 있는데, 숏이나 또 반대로 또 밑에서 롱으로 대응하는 사람도 꽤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일, 콜드 같은 경우에 저는 콜드 같은 걸 주로 위에서 이제 진입을 하는데, 하여튼 오늘은 생각보다 많이 또 올라갔습니다. 3불 60대에서 다시 또 3불 70대로. 천연가스 30분 봉으로 본 모습, 4시간 봉하고 비교해보죠. 4시간 봉으로 봐도 어느 정도 계속적으로 요 상방 힘이 강하죠. 오늘 이제 여기는 수요일이고요. 이제 이번 주 목요일, 금요일 남기고 있고, 재고 발표 전후에서 한 차례 더 뛰어 올라갈지는, 물론 뭐 변동 폭이 이렇게 아주 크진 않죠. 네, 뭐 한 1% 내외로 지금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이제 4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모습, 서부텍사스유 4시간 봉부터 보죠. 네. 오늘 결국은 이제 요 위에 지지 저항 라인 터치하고서 계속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. 71불 중반대까지. 저는 숏 진행하고 있고요. 서부 텍사스유는 주로 저는 숏 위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위에 라인에서 이제 세팅해 놨던 거 많이는 안 들어가고 그냥 포지션 하나 정도 갖고, 글쎄 뭐 70불대 진입하면은 일단 정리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. 4시간 봉으로 본 모습이고, 1시간 봉 한번 보죠. 1시간 봉으로 하여튼 서부텍사스유 이렇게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방압력 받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일단 뭐 지지 저항 라인에서 주로 전 세팅해 놓는데, 이번에는 요 73불 말 74불 초반에 세팅을 조금 집중적으로 해놨습니다. 71불 중반까지는 이제 내려왔는데, 다시 뭐 70불대 한 최소한도 한 중반 정도까지 내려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죠.
30분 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서부텍사스유 30분 봉 지금 차트 데이터가 좀 늦게 움직이네요. 71불 중반까지 내려온 모습. 그래도 한 74불 가까이 갔다가 이제 현물가 71불 중반까지 떨어지고 있는데, 뭐 하여튼 현재 천연가스하고는 디커플링 되고 있죠. 디커플링 되고 있는 과정. 네, 오늘 하여튼 강하게 이 하방 압력 계속해서 받았습니다. 하여튼 70불 대 하여튼 진입을 요번 주에 하는지 한번 지켜보죠. 네, 천연가스 선물 3월분 3불 54, 0.8% 오른 상황에서 휴장에 이제 들어갔고요. 네, 오늘 WTI가 많이 빠졌죠. 3월 선물 71불 20대, 거의 3% 가깝게 오늘 많이 빠졌습니다. WTI가 도리어 최근에 천연가스보다 변동폭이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죠. 현재 71불 20대. 네, 천연가스는 인버스를 조금씩 조금씩 매집하고 있는데 이 어카운트에는 지금 1500주 HND, 현재 평단가 한 7불 71 정도 됐습니다. 한 2.7% 정도 마이너스인데 일단 뭐 2월 중순 돼가는 과정에서 한번 3월 초순까지 조금씩 조금씩 하여튼 매집을 해볼 생각입니다. 물론 일부는 단타로도 매매할 생각인데, 물론 콜드도 마찬가지고요. 콜드는 전 조금밖에 안 들어가지 않고 주로 이제 캐나다 종목 HND로 많이 들어갑니다. 물론 뭐 PTP 세금이 실행이 되지 않는다 그래도 이제 주로 이제 PTP 세금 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HND 위주로 해서 조금씩. 근데 이 HND는 요 pre-market이나 애프터마켓이 없기 때문에 조금 대응하기 좀 어려운 편입니다. 네, 콜드 오늘 28불대, 28불대에서 하여튼 지금 매매가 되고 있고요. 이제 애프터장 진행 중입니다. 네, 보일은 68불 초반으로 밀렸네요. 애프터장 68불 24. 오늘 69불대까지 갔었는데, 글쎄 뭐 요번 주에 70불 도달을 할지는 뭐 지켜봐야죠. 저는 주로 이제 콜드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인버스 위주로. 하여튼 이번 주 하여튼 이제 이틀 남겨놓고 재고 발표 전후에서 하여튼 오르락 내리락 하는 변동장, 조심을 해야죠.
네, 12시간 봉으로 본 천연가스 현재 위치. 네, 지금 현재 요 위치가 지난 요 12월 말 1월 요 중순까지 한참 횡보장 이어갈 때 비슷한 위치까지 와 있죠. 1월 달 뭐 이렇게 4불 때까지 이렇게 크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제 2월 중순 돼가지고 조금 이제 끌어올리면서 지금 강세 이어가고 있는데, 글쎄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하여튼 요 3불 70대, 3불 60대에서 각각 인버스 진입을 해봤습니다. 현물가 기준으로. 지금 선물 한 3월 기준으로 3불 중반대죠. 네, 3불 중반대. 과연 또 2월 이제 마지막 추이 요 과정에서 3불 말까지 갈지 아니면 요 3불 중반대에서 꺾여가지고 3불 초반으로 밀릴지. 네. 하여튼 뭐 섣불리 뭐 추정하는 것보다 뭐 그때그때 대응을 하면서 현재 인버스 같은 경우에 콜드 HND 조금씩 조금씩 매집을 위에 올라갈 때마다 하고 있는데, 하여튼 요 3월 현재 초 되기 전까지 하여튼 추이가 어디까지 갈지 뭐 지켜보면서 하여튼 대응할 생각입니다. 현지 시간 2월 12일, 네, 오늘 뉴욕장 하여튼 조금 강세 보이면서 천연가스, 이와 반면에 WTI는 아주 약세 보이면서 디커플링 되었었고요. 마지막으로 이 천연가스 한번 WTI 12시간하고 한번 비교를 해보죠. 네, WTI 12시간 봉 현재 위치가 71불 50대. 가장 요 최근에 단기적으로 단기 저점까지 내려간 것이 요때죠. 2월 6일 날. 요때 70불 거의 한 90까지 갔었는데요. 글쎄 뭐 한 요 정도까지도 뭐 바닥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죠. 단기적으로는. 네, 또 오늘 강하게 하방압력 받으면서 3% 이상 서부텍사스유 강한 하방압력 받으면서 이때 휴장에 들어갔습니다.